구달박사는 1960년대부터 아프리카 탄자니아의 밀림을 누비며 침팬지를 연구해왔습니다. 침팬지도 인간처럼 도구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1964년 네이처에 발표하면서 합계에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And 우리에 갇힌 침팬지를 연구한 다른 연구자들과 달리 구달박사는 야생에서 침팬지와 함께 지내며 관찰과 연구를 이어갔습니다. 침팬지의 어머니란 별칭도 이렇게 얻었습니다. 이런 연구 방식은 구달박사를 자연스레 야생동물 보호운동으로 이끌었습니다. 동물 행동학의 선구자가 된 구달박사는 인류의 미래를 위한 환경운동에도 헌신했고, 어린이들을 위한 교육에도 열정을 쏟았습니다. w e 90대가 될 때까지 자연과의 공존을 호소하며 연평균 300일을 여행했던 구달 박사. Well, my n 90, is going t I can't think of a greater adventure than finding out what it is.